자, 대치동S 우리 오 회 오늘 확률과 통계 이야기를 할 건데, 음, 오늘은 난이도의 분배상 선생님이 삼십 번을 풀지 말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해설도 어, 삼십 번을 빼고 앞쪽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 문제의 난이도는 뒷부분이 좀 어렵지 앞에가 어려운 건 아니라서 앞에서의 실수 요소는 좀 없었으면 좋겠고, 이십육 번은 말이 좀 긴 편이긴 한데 이제 표준화에 관련된 문제들을 설명을 해달라는 얘기였고요. 이십칠 번은 역시 원순열, 뭐 이웃하게 만드는 그런 원순열에 관련된 얘기라서 사실상 이십팔 번부터 문제가 좀 어려워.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 세 개의 문제가 막 뒤로 그냥 난이도가 빡 빠지면서 좀 복잡하고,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십팔 번이 조금 더 어려운 느낌이었겠구나라는 생각들이 들어요. 이십팔 번 한번 체크해 봅시다. 거의 뭐 킬러급이죠. 이게 거의 킬러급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공통 과목이 조금 쉬운 편인데 선택 과목이 전 과목이 다 좀 어려운 편이었어요. 미적도 그랬고, 어, 기하 파트도 조금 그랬고 확통 파트도 좀 그랬을 것 같아요. 이십팔 번 가봅시다. 자, 우선 일부터 십이까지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일부터 십이까지 자연수가 있고 서로 다른 세 개의 수를 선택할 건데 선택한 세 개의 수의 곱이 육의 배수일 때 그 세 개의 수의 합이 삼의 배수일 확률을 구해라는 거, 조건부의 확실한 느낌들이 좀 있죠. 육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 중에서 세 개의 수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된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분류해야 될 것들이 있는 게 다 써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라면, 자, 육의 배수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건 우선 이의 배수 이, 사, 육, 팔, 십, 십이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요. 파란색으로는, 아니, 빨간색으로는 그냥 삼, 삼의 배수 삼, 육, 구, 십이. 그러면 잘 봐. 노란 것만으로나 빨간 것만으로는 안 되지만 노란 게 한 개 이상 나오고 빨간 게 한 개 이상 나오면 육의 배수는 무조건 만들어져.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독특한 게, 제가 지금 또 독특한 게 아니라 이놈이죠, 이놈. 육하고 십이라는 게 공통적으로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이거, 이거. 얘가 문제죠. 육은 또는 십이는 그냥 육의 배수가 되는 게 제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금방 얘기한 것처럼 육의 배수를 만드는 모든 경우의 수 중에서 그 중에서 세 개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는 것들을 캐치해내려면 얘를 분류를 해줘야 된다는 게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종류상 육하고 십이가 우선하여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육하고 십이. 왜 그러냐면 봐봐. 케이스를 첫 번째를 뭐 만약에 쓴다면 케이스 원 이런 거죠. 되게 독특한 건 육과 십이가 포함되어 있어. 만약에 육과 십이가, 아니 다시 육이나 십이가 포함되어 있어. 첫 번째 케이스는요. 육의 배수가 적어도 한 개 포함되는 상태라고 봐야 돼. 오히려 이게 좀 편하죠. 육의 배수가 적어도 한 개 포함되는 상태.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이건? 자, 적어도 한 개 이러면 여사건이 낫죠. 전체의 경우에서 육의 배수가 없는 걸 빼면 육의 배수가 적어도 하나인 거니까 얘는 좀 쉽잖아. 괜찮아? 아, 그래서 열두 개 중에서 내가 세 개를 뽑는 것 중에 육하고 십이를 제외한 열 개에서 세 개를 빼는 경우를 빼서 여사건으로 가는 건 나쁘지 않겠다라고 보시는 거죠. 아, 십이, 십일, 십, 그리고 삼, 이, 십, 구, 팔, 삼, 이 이런 느낌. 정리하시면 이게 얼마야? 이백이십 빼기 사, 여기 삼, 백이십. 어, 좋아요. 백까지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케이스 일 이렇게 잡은 거예요. 이제 케이스 이를 가보죠. 케이스 이. 케이스 이에서 주의. 이 문제가 아주 그냥 수월하지 않다라고 얘기했죠. 주의. 그러면 금방 얘기했듯이 이의 배수, 그 다음에 삼의 배수가 있어서 각각 적어도 한 개 이렇게 포함하면 되지. 그치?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의 배수에서 적어도 하나, 삼의 배수 적어도 하나 포함시켰을 때는 이게 지금 육의 배수가 포함되는 게 여기 들어가 버리지, 그냥 쑥. 그러니까 얘만 세려면 이렇게 하자. 너도 세고 너도 센 다음에 또 백을 뺄 거야? 그거보다는 어떻게 해? 애초에 육의 배수를 잘 들어. 제외한 상태에서 이의 배수나 삼의 배수 적어도 하나를 뽑는 것과 얘네 둘은 배반이 되는 전체가 되겠죠. 그러니까 굳이 번거롭게 이의 배수, 삼의 배수 다 잡아놓은 다음에 야, 네가 공통이니까 너를 빼. 그게 아니라 애초에 육하고 십이를 제외한 상태에서 이의 배수 적어도 하나, 삼의 배수 적어도 하나를 뽑으면 그거는 배반으로 더해지지 않을까. 근데 이게 내가 주의라고 쓴 거죠. 이게 공통 부분이 있다. 근데 공통 부분을 좀 심플하게 정리하는 게 어떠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여기가 좀 어렵지, 사실은. 그럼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해? 애초에 처음부터 육의 배수를 내가 빼고 가자고 그랬으니까, 자, 나머지 열 개에서 얘기를 할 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적어도 하나라는 표현이라면 이거죠. 적어도 하나라는 표현이라면 이렇게 생각해보자. 아, 요게 여사건 개념으로 가는 게 어떨까? 볼게요. 내가 구하려는 경우의 수가 에이 투, 아, 어떻게 할까요? 잠깐. 어, 이의 배수를 적어도 하나 라고 표현한 걸 에이 투라고 합시다. 사건. 삼의 배수 적어도 하나를 에이 쓰리라고 하죠. 그러면 이의 배수도 적어도 하나, 삼의 배수도 적어도 하나. 이 경우의 수 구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나요? 이의 배수도 적어도 하나, 삼의 배수도 적어도 하나. 이렇게.
그럼 얘는 특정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잘 보십시오. 이게 아닌 걸 빼면 되지. 이게 아닌 거. 그러면 N, 에이 투, 어? 합. 드모르간의 법칙처럼. 이게 말로 가면 오히려 헷갈릴 것 같거든요. 자, 봐봐. 전체에서 너의 여사건을 빼면 되는 거야. 네가 아닌 걸 빼겠다고. 근데 여기서의 전체를 뭘로 봐야 돼? 야, 너 없는 거. 이거 이해돼? 그래서 이게 십 씨 삼으로 보는 게 어떻겠니? 그 얘기야. 그래서 거기서 빼, 뭐, 에이 투가 아닌 거 빼, 또 빼, 에이 쓰리가 아닌 거 빼, 이렇게 경우의 수. 근데 마지막에 조심해야 될 게 혹시 에이 투도 아니고 에이 쓰리도 아닌 게 있으면 이게 겹쳐지지 않겠니? 요거 더, 뭐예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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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합의 덧셈 정리처럼. 괜찮나? 한번 써볼게요. 야, 너 뭔데? 십 씨 삼에서 가본다. 에이 투가 아닌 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게 뭐야? 이의 배수가 아닌 거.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사, 육, 팔, 십, 십이. L을 제외한 나머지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거. 이해됐죠? 그럼 삼, 삼, 육, 구, 십이, 여덟 개니까 여덟 개 중에서 세 개 뽑는 거. 이렇게 되겠고요. 그럼 봐봐. 이의 배수도 아니고 삼의 배수도 아닌 게 있어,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네, 네 개. 그죠? 그럼 요건 마지막에 더해줘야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느닷없이 너를 쓰는 것보다 어, 경우의 수나 확률 같은 경우는 집합의 성질을 좀 많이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집합 가지고 좀 정리하는 게 조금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설지에 이런 어떤 설명들이 없어서 좀 헷갈릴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좀 정리해보자. 너 몇 개가 나오냐? 이건 아까 했죠? 이거 백이십이었나? 백이십. 육, 오, 사, 삼, 이, 일, 그러니까 오, 사, 이십. 팔, 칠, 육, 팔에, 육, 육, 칠에, 팔, 칠에 오십육인가요? 맞나? 그죠? 얘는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백오십이. 얼마? 사십팔이냐? 사십팔 이렇게 되는 거야. 사십팔. 그러니까 분모에는 뭐가 들어가면 돼? 이게 서로 배반이야? 백사십팔 분의 이러면 돼요. 이게 됐을 때 여기까지가 이제 한 고비를 넘긴 거죠. 쉽지만은 않아 지금 상황이. 그죠? 그렇게 됐다. 근데 이제 막줄도 어려워. 뭐냐면 구한 세 개의 수가 얘랑 좀 일관성 있는 설명이 아니잖아. 야, 더한 게 삼의 배수야. 어우, 짜증나, 그죠? 그럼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이런 값 중에서 세 수의 합이 삼의 배수. 그럼 이때 쓸 수 있는 팁. 나머지를 기준으로 집합을 분류하는 게 좋아요. 그 얘기 무슨 말이야? 일부터 십이까지가 있을 때 삼, 육, 구, 십이는 나머지가 영인 아이들이에요. 영 이렇게 보시면 돼. 그 다음에 일, 사, 칠, 십 얘는 나머지가 일인 녀석들의 집합 이렇게 그냥 쓸게요.
이, 오, 팔, 십일. 얘는 나머지가 얼마? 이인 것들의 집합. 그래서 어, 세 수를 더한 것의 나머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됐다면 나머지의 합 기반으로 설명하면 돼. 근데 예를 좀 들어보면 이렇게 볼 수 있어. 예를 들면 봐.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 네 개의 수에서 세 개를 고르면 삼의 배수가 무조건 되죠. 그러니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세 개를 골라도 삼의 배수가 무조건 되니까 이 집합, 요걸 이제 내가 뭐라고 쓰냐 할 거냐면 나머지 집합이니까 알 제로라는 집합이라고 하고 요걸 알 원이라는 집합이라고 하고 알 투라는 집합이라고 하면 첫 번째는 알아이에서 그냥 알아이라는 하나의 집합에서 세 개를 고르는 것도 조건에 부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내가 세 개를 고르면 여기서 일, 사, 칠을 만약에 골랐다. 내가 예를 들어서 일, 사, 칠을 골랐다. 그럼 이게 어디 갔어? 야, 곱이 육의 배수일 리가 없거든. 그렇잖아. 아, 여기 그럼 보면 일, 사, 칠, 십에서는요. 사하고 십 요것만 지금 나의 관심의 대상이고 나머지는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세 개 고르는 건 안 나와. 애초에 여기 포함이 안 된다고. 그죠? 여기도 봐봐. 이하고 팔은 분명히 의미가 있지만 오하고 십일이 있으니까 여기서 세 개를 골라서 때려 죽여도 이 조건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케이스 원 뭐예요? 알 원에서 세 개를 뽑는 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죠? 왜냐하면 여기서 세 개를 어쨌든 삼, 육, 구, 십이가 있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세 개를 뽑으면 어떻게 되겠니? 만약에 삼, 육, 구를 뽑았다. 그러면 이런 게 가능한 거야. 삼하고 구가 이렇게 있으니까 세 개 중에 적어도 하나는 삼의 배수를 무조건 가지고 가게 돼요. 그쵸? 세 개 중에 적어도 몇 개, 세 개 중에 적어도 하나는 이의 배수를 무조건 가져가니까 저기는 무조건 세 개를 뽑은 게 얘 조건에 부합하는 거이면서 네가 되는 게 맞죠. 괜찮니? 그러니까 여기는 사 씨 삼이라고 보고, 아니 그게 싫다 그러면 일일이 다 구해도 되는 거고. 세수의 곱이 육이 되느냐? 네. 그리고 세수의 합이 얘가 되느냐? 그럼 백분의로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냐? 오케이. 이렇게. 그럼 두 번째, 다른 집합에서 뽑아내야 되는데 잘 봐요. 한 집합에서 두 개를 뽑으면 합이 삼의 배수가 될 수가 없어. 만약에 여기서 두 개를 뽑고 여기서 하나 뽑으면 어떻게 돼? 영 더하기 일 꼴이니까 나머지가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영, 일, 이를 잘 섞어서 삼 배수를 만들려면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뽑아야 돼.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자, 다시 어떤 집합에서 두 개를 뽑고 나머지에서 하나를 뽑아봤자 안 된다고. 만약에 여기서 두 개를 뽑아 그럼 일, 일, 영 꼴이거든 이게. 그러니까 합이 삼의 배수가 될 수 없으니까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떤 거냐면 알 원에서 한 개, 알 투에서 한 개, 알 쓰리에서 각각 한 개씩을 뽑는 방법들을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집합의 대등성을 보면요. 알 제로와 알 원과 알 투의 역할이 달라. 아까 봤듯이 알 제로가 사실은 그냥 강한 녀석이죠. 육의 배수를 만들기 아주 강력한 녀석이라고. 얘는 안 강력해. 왜 안 강력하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삼을 뽑았어.
그럼 여기서 삼을 뽑으면 이 집합에서 일을 뽑을 수 있다. 만약에 삼 뽑고 일 뽑으면 여기는 이나 팔 뽑아야 돼요. 맞아? 왜 그럴까? 삼하고 구는 삼밖에 없어. 그러니까 나머지 집합에서 이를 적어도 하나 가져와야 돼. 여기서 갈리지? 육하고 십이는요? 아무, 제일 강력해. 야, 아무거나 다 와. 이거죠. 다 들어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에 케이스가 또 갈리지. 알 제로에서 뭐를 뽑을 때? 삼하고 구를 뽑을 때는 알 원, 알 투에서 적어도 한 개의 이의 배수가 필요하니까 약간 그 느낌이네요. 또 여사건 느낌. 그럼 삼을 뽑을 때랑 구를 뽑을 때는 경우의 수상 똑같을 거니까 이 곱하기 이렇게 쓰고요. 나머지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서 뽑을 거야. 여덟 개에서. 근데 이 집합에서 하나 뽑고 이 집합에서 하나 뽑을 건데 잘 봐. 적어도 한 개. 그럼 야, 사 뽑고 이 뽑고 되는 거잖아, 이건. 근데 일 뽑고 오 뽑고 이게 안 되는 거잖아. 적어도 여사건으로 가라고. 뭘까요? 야, 너도 네 가지, 너도 네 가지인데 거기서 일, 칠, 오, 일 얘네 두 개 두 개 뽑은 거 이거 빼면은 되는 거야. 이렇게. 괜찮나요? 십육, 이십사는 이십사. 이렇게. 그죠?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떻게 되면 돼요? 알 제로에서 제일 강력하죠. 뭐 육이나 십이를 뽑았다 그러면 다 들어와. 아무거나 다 돼. 얘는 뭐야? 두 가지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사, 사 이렇게. 야, 네 개 중에 하나, 네 개 중에 하나. 뭐 상관없죠, 이거? 삼십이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답은 뭐라고 써줘야 돼? 분모에 백사십팔 분의 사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삼십이 약분해 정리하시면 되니까 이거 정리 너희들 해보면 될 거예요. 만만치 않은데 역시 뭐 요 정도 문제라면 삼십 번급을 벗어나거나 삼십 번급이다라고 보는 게 좋겠고 연습용으로 문제를 풀 만한 건 같아요. 특히나 헷갈린다면 지금처럼 좀 집합화하는 것도 분명히 의미가 있고요. 계속 세분화하는 거죠. 역할이 대등하냐 대등하지 않냐. 그래서 나머지에 관련된 이야기면 삼에 대한 이야기다 그러면 이제 세 집합으로 분류해서 얘들의 역할들을 나머지에 따라서 분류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뭐 사의 배수다 그러면 나머지 기반으로 네 개의 집합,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이런 식으로 분류해서 문제를 풀어내면 됩니다. 경우의 수. 오케이. 여기까지 조건부 확률 어, 조금 어려웠습니다. 이십팔 번 답이 몇 번? 오 번이 되나? 네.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번 별표. 사실 좀 깔끔한 문제는 이십구 번인 것 같아요. 좀 더 중요한 문제가 뭡니까? 그러니까 연습용으로 의미가 있고요. 좀 실전적으로 봤을 때는 이십구 번이 틀리면 안 되는 문제야. 별표쳐. 이십구 번이 오늘의 베스트다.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십팔 번이 나쁘다가 아니라 이십구 번이 이제 문형상 베스트다. 유한집합과 대응관계, 그것과 함수의 성질을 활용한 경우의 수나 확률 문제. 빼박이다. 네, 계속 그 얘기했죠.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집합이 일, 이, 삼, 사고요. 어, x에서 x로 가는 함수 중에서 아, 조건이 이렇게 편안하지가 않네. 편안하지가 않아. 가조건 보자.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삼은 크거나 같다 삼 에프 사 이렇게. 그죠? 나조건 가봅시다. 나조건. 나 에프케이 에프 사 이렇게 이제 주어지고요. 는 사를 만족하는 K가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존재한다. K는 뭐가 아니다? 사가 아니다. 이렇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래요. 야, 이게 큰일이지. <laughs> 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니? 하고 문제를 좀 잘 읽어보셔야 될 게, 다시 봐요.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이 세 배 에프 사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우선 기준은 잡고 가야 되겠죠. 기준을 잡는다라는 건 에프 사의 값을 기준으로 가자라는 얘기예요. 어쨌든 에프 사의 값으로 기준으로 가자. 그게 제일 낫지. 에프 사가 될 수 있는 건 우선 근본적으로 일이거나 이거나 삼이거나 우선은 대상은 다 되니까 케이스를 이렇게 써보라고. 야, 기준은 에프 사야. 에프 사가 일인 케이스를 보자. 그러면 어쨌든 에프 일과 에프 이와 에프 삼과의 합이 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자, 뭐, 야, 당연하지. 당연하지. 네가 일 이상, 일 이상, 일 이상이니까 얘는 무조건 되는 겁니다. 항상 언제나 무조건. 띵띵띵. 됐죠? 아, 그렇구나. 그럼 이게 돼. 그럼 그게 되니까 밑으로 가보자고요. F의 K가 사인 K가 존재해야 된다. F의 K가 사인 K가 존재해야 된대요. 몇 개 존재해야 돼? 존재라고 그랬으니까 한 개 이상이죠. 잘 봐. 잘 보라고. 한 개 이상. 또는 적어도 한 개. 느낌 오나? 이 자식도 여섯 번이구나. 다시요. F 뭐라고 그랬냐 지금? 어, 일이, 에프 사가 일이다 라고 얘기했어. 에프 사가 일이니까 에프 사는 일로 그냥 꽉 박혀 있어. 근데 모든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에프케이가 사가 되지 않는, 사로 가지 않는 것들을 빼면 되는 거야. 맞아? 아, 그런 얘기야? 써봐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사가 어디로 간다고요? 일로 갔어. 여기서 이제 또 주의점. 야, 일, 이, 삼이 갈 건데, 야, 조심해라. 얘들이 갈 때 일 빼먹지 말고, 뭐 상관없습니다. 얘들이. 그러니까 전체의 경우의 수는 뭐야? 사의 세제곱이라고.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에서 여기로 안 가? 나머지 어디로? 일, 이, 삼으로만 간 거 빼겠다고. 적어도 여섯 번. 아, 연결고리는 이십팔 번하고 좀 유사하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육십사 빼기 이십칠. 얼마? 삼십칠. 오, 좋아. 낫다. 이렇게. 아, 그럼 이렇게 시키는 대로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시키는 대로 하면 되겠구나. 케이스 투는요. 에프 사가 이로 간다라고 생각해 볼게. 케이스는 비슷할 것 같아. 근데 여기 봐야 이제 에프 일, 에프 이, 여기서 조심. 에프 삼, 이, 크거나 같아? 육보다, 아, 육보다 크거나 같아. 음, 육보다 크거나 같아. 그리고 그 다음에 밑에 나 F, 결국엔 K가 이가 되는 K가 적어도, 아니, 이게 문항 구조는 똑같은데 조건이 어쨌든 바뀌었죠. 육 이상. 음, 야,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걸? 그냥 만약에 나, 나 아무 생각이 없어. 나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 그럼 어떻게 풀겠어? 아무 생각이 저는 없는데요. 그러면 봐라. F 또 똑같이 가겠죠? 아까랑 어, 얼마냐면 그 아까 썼던 거 사, 이거 좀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내가 할 말이 없지. 경우의 수가 똑같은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다고. 일과 이와 삼이 육 이상이 돼야 돼. 그러니까 아까랑 조건이 바뀐 건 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쓴 건 나쁘지 않아. 왜냐하면 에프케이가 이로 가는 그런 K가 적어도 하나니까 에프케이가 이로 안 가는 걸 빼면 되는 거고, 그 나머지 원소를 보낼 거니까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해서 이거까지는 오케이인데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다. 여기서 뭐가 돼야 되냐면 이게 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거죠. 경우의 수상. 뭐냐면 에프 일이 또는 에프 이가 에프 삼이 육보다 작은 경우가 혹시 있다면, 그러면 생각해 보기를 에프 일과 에프 이와 에프 삼이 몇 이상이 될 수 있냐면 얘는요 삼 이상이 될 수 있죠. 우선 그럼 이게 합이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삼이 나올 수 있냐, 예를 들어서 사가 나올 수 있냐, 예를 들어서 오가 나올 수 있냐, 그럼 그런 거 다 찾아가지고 빼란 얘기야. 그래서 다 빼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에프 일이 에프 사가 이로 갔어요. 그럼 에프 일이 에프 이가 에프 삼이 여기다 봐봐. 요게 나오는 경우라면 혹시 쓴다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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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냐? 그죠? 너도 일로 가고, 너도 일로 가고, 너도 일로 가. 그죠? 가능한가?
이게 가능하질 않지. 왜냐하면 이거 잘 봐야 또 헷갈리겠다. 일, 이, 삼, 사가 있고요. 일, 이게 잘 봐야 돼. 쉽지가 않아. 사가 어디로 갔어? 이로 갔어. 이렇게, 그죠? 맞죠? 그럼 선생님 얘도 일로 가고요. 얘도 일로 가고 얘도 일로 갔어요. 근데 여기 조건 보라고요. 에프케이가 이로 가는 K가 저, 다시 잠깐만. 에프케이가 음, 이로 가는 K가 적어도 한 개 이면서 어 잠깐만. K가 이다. 아, 그리고 왜 이걸 안 썼구나. K가 사가 아니다. 쏘리. K가 사가 아니다. 그러면 사가 아닌 일, 이, 삼에서 이로 적어도 하나로 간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 조건 하에서 빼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애초에 여기 포함되는 게 아니었던 거야. 혹시나 집어넣을까 봐 지금. 그죠? 그러니까 다시 K가 사가 아닌데 사가 아닌 녀석 중에서 적어도 하나로 가야 되는 얘는 우선은 지금 조건에 부합되지 않는다고. 나중에 빼지 말라고. 그러니까 여기 애초에 없는 거라고 지금. 그죠? 됐지? 아, 그 얘기. 두 번째, 합이 사가 되는 경우가 있냐? 그럼 있죠. 일, 일, 이는 가능하죠. 그러면 봐봐. 어느 것 하나는 이로 갔으니까 가능하죠. 그지? 요런 상태. 일, 일, 이 가능하다. 지금 또 있지 않습니까? 또 만약에 여기 또 있지 않나? 이거는? 없어. 그럼 여기 이, 이, 일. 야, 그럼 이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 그럼 얘는 서로 다른 세 군데로, 아, 다시 할게요. 일, 일, 이로 가니까 여기로 대응되는 녀석들 이제 배치에 관련된 얘기니까 세 가지. 얘도 세 가지라고 보는 게 타당하지. 결국엔 얘는 삼십칠에서 여섯 개를 빼야 되나 봐. 그래서 삼십일, 여기까지 우선 구했습니다. 세 번째. 야, 이거 언제까지 가냐 이거죠. 다 왔다. 에프 사가 삼이다 라고 해볼게요. 에프 일과 에프 이와 에프 삼이 잘 보셔야 돼요. 구. 어, 그래? 근데 지금 보면 F, 아, 이게 말이 안 되네. 에프케이 곱하기 에프 사가, 야, 이게 정수로, 이런 거 없죠. 여기서 없지. 여기서부터 없죠, 지금. 맞아? 그럼 F, 만약에 선생님 사가 사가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그럼 에프 사가 사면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인데 이거 좀 또 말이 안 되는 게 사, 삼, 십이야. 그럼 얘들이 갈 수 있는 걸 보면요. 얘들이 갈 수 있는 건 얘도 사, 얘도 사, 얘도 사. 그거밖에 우선 없지. 근데 지금 상황이 뭐냐 하면 그럼 F, K가 일이 되는 놈이 하나라도 있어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건 애초에 또 안 되네. 조건 다 만족을 못해. 그래서 끝났어. 얘네들은 더 이상 안 나오네요. 그래서 답은 육십팔이라고 쓰는 게 맞겠다. 그죠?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조건을 해석하는 게 그다지 이렇게 또 녹록진 않구나 라는 생각들은 좀 드는 거. 실수의 요소가 일부 있고요. 이게 주관식이다 보니까 아 이게 오답률이 나오네요. 오답률이 많이 나와요. 특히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처음에 문제 독해부터 좀 힘들 거다.
독해부터 힘들다면 얘를 기준으로 분류하겠다라는 결정은 우선 첫 번째 그냥 딱 못 박는 게 맞다. 그럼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들을 찾자라고 했을 때 케이스 원을 이해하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걸 여사건으로 돌려갔다 들으면서는 고개는 끄덕끄덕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요. 너랑 너랑 구조적으로 비슷해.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거. 근데 너를 동시에 만족하면서 얘가 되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그 중에서 생각해야 될 요 빼는 위치들에서 요거 잘못 쓸 가능성이 내가 보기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일일일. 여기는 애초에 대상이 아니다. 대상이 되는 것만 보면 세 가지, 세 가지라서 요것만 빠지더라. 오, 쉽지 않다. 그죠? 삼십일. 해서 여기까지 오 회차를 정리합니다. 우리 고생했고 다음 시간에 육 회차. 자, 수고했습니다.